맑은 하늘을 보려면 일단 비구름이 없어야 돼요. 미세먼지도 없어야 되죠. 한 달 전이었어요. 집에 먼지가 쌓여서 대청소를 해야 되는데 귀찮더라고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누워 있었어요. 구석에 먼지를 닦을 생각하니까 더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집이 깨끗해져 있는 거예요. 난 대청소를 한 적이 없는데. 먼지가 없어졌어요. 물건들이 가지런히 정돈되고. 사건의 전말은 이래요. 한 달 전 주말 계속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고 있었어요. 아, 이것만 보고 하자. 그러는 동안 점심때가 됐죠. 밥 먹고 하자. 밥을 먹었어요. 침대로 갔어요. 유튜브 봤어요. 이것만 보고 하자. 그런 식으로 질질 끌다가 저녁까지 먹고 밤 아홉 시가 됐어요. 다음 주에 하자. 포기하고 샤워를 했어요. 그런데 때가 낀 변기가 보이더라고요. 이것만 할까? 샤워하면서 변기 안쪽만 닦았어요. 다음 날에도 침대에 널브러져서 이것만 이것만 하다가 아홉 시가 됐어요. 또 샤워를 하는데 타일 사이에 낀 물때가 보였어요. 아휴, 이것만 하자. 닦는 김에 변기 바깥쪽도 닦았어요. 다음 날엔 세면대를 닦았어요. 그 다음 날엔 바닥을 닦았어요. 그렇게 샤워를 할 때마다 청소를 조금씩 했더니 어느새 화장실이 깨끗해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 주 주말, 주방이 눈에 들어왔어요. 벽에 기름때가 묻고 그 사이에 날파리들 사체가 붙어 있었어요. 끔찍해서 눈을 돌리고 설거지만 했어요. 그러다가 조미료와 식재료를 쌓아놓은 조리대가 눈에 들어왔죠. 이것만 정리하자. 그날부터 주방에 손을 댔어요. 수납장 정리, 와인병 정리, 싱크대 청소. 하루에 하나씩 여러 날에 걸쳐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집을 딱 봤는데 몰라보게 깨끗해져 있는 거예요. 완벽하진 않지만 거의 완성에 가까운 느낌이었어요. 특히 현관 앞에 신발장을 치우니까 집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하루에 몰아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눠서 할 수도 있지. 지치지 않게. 처음엔 침대에서 유튜브 보고 있었잖아요. 오늘은 이것만 하자. 딱 하나만 하자. 그렇게 조금씩 해나갔던 과정들이 머릿속에 안개를 걷히게 했던 거예요. 시작이 중요해요. 우린 너무 화려한 것들을 보고 살아요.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것들에만 눈이 가죠. 그래서 시작을 하려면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작은 것부터 해도 되는데 너무 많은 부담을 갖고 있어요.
글쓰기도 그렇죠. 남이 쓴 글은 멋지게 잘 쓴 것만 보여요. 만들어지는 과정은 안 보이니까. 분명히 처음 엉망이었을 텐데 말이죠. 요리도 그럴걸요? 완성된 요리는 멋진 비주얼에 훌륭한 맛을 내요. 그렇지만 조리 과정은 싱겁고 텁텁하고 덜 익은 맛이었을 거예요. 패션도 마찬가지죠. 팬티만 입었을 땐 보잘것없잖아요. 티를 입고 청바지를 입고 벨트를 끼우고 시계를 차고 안경을 걸친 후에 신발을 신어야 완성된 멋이 나오는 거예요. 영화감독이 된다는 건 너무 큰 일이에요. 시나리오를 써야 하고 콘티도 짜야 하고 스태프도 꾸려야 하고 촬영도 해야 돼요. 너무너무 큰 일이에요. 이걸 해보겠다고 덤비다니 무모한 꿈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면 이룰 수 있다고 믿어요. 십육 년 전에 가볍게 시작했던 것처럼. 중간에 고비가 있었던 적은 있죠. 무슨 일이든 고비는 있잖아요. 시작의 문턱을 넘으면 얼마간은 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중간을 넘어가면 더 큰 산이 나타나고 폭우가 쏟아져요. 그때는 어떻게 할 것인지 또 고민을 해요. 대부분은 포기를 하죠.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여기까지 온 것만도 잘한 거지. 이 길은 내 길이 아니었어. 그렇게 시작을 잘해서 중간점까지 간 사람도 큰 고비 앞에선 하나둘 포기를 하게 돼요. 저도 비슷했어요. 안 되는구나. 역시 안 돼. 내 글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이 아니야. 그렇게 한 걸음을 더 떼지 못하고 뒷걸음질을 쳐요. 저를 자책하면서 능력의 부족을 탓하죠. 이 정도 실력으로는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할 수 없어. 괜히 적성에 안 맞는 거 시작해서 시간만 날렸네. 다음에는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장르를 찾아서 제대로 해보자. 그렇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완벽한 시작을 준비하면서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죠. 머리로만 대청소를 꿈꾸는 거예요. 세상은 가혹해요. 실패자들에겐 자비가 없어요. 왜 좀 더 하지 못했냐고 다그치죠. 이 길을 가보지 않은 사람들까지. 그런 소리를 들으면 점점 더 이불 속으로 깊이 들어가요. 그렇게 히키코모리는 탄생해요. 이제와 다시 생각해보죠. 변기 안쪽을 닦았던 때를. 막막한 대청소에 엄두를 못 내고 미루다가 샤워하는 김에 잠깐 손을 들었던 때를. 그건 시작에만 해당되지 않아요. 난관에 봉착했을 때, 한계를 느낄 때, 슬럼프에 빠졌을 때도 앞으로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게 하는 건 아주 작은 행동인 거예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나를 돌아봐요. 적어도 처음하고는 달라졌잖아. 레벨이 올라갔잖아. 성장한 거예요. 저는 나아지고 있던 거예요. 그렇게 전진의 힘을 믿어요. 확신을 얻어요. 이대로 간다면 저는 반드시 끝을 볼 수 있어요. 반드시 할 수 있어요. 마음속에 먼 육지를 그리고 단단히 노를 잡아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앞으로 가요.
세상은 꼭 최고의 성과만을 보여줘요. 그런 삶이 다는 아닌데 왜 인생의 방향이 한 가지로 정해져 버렸을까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나요? 엄마? 학교? 에스엔에스? 어릴 땐 그랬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제가 성공을 기대하고 제가 욕심을 부렸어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닌데. 느리게 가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그런 걸 가르쳐줄 사람은 없나요? 속세를 떠난 스님의 말씀은 죄송하지만 와닿지가 않아요. 루저의 삶을 이해하는 영웅은 존재하지 않나 봐요. 영국 가수 더피가 부른 곡 Distant Dreamer에 이런 가사가 나와요. 내 마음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더 좋은 것들이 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먼 별을 붙잡고 있다. 먼 꿈을 꾸려면 눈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먼저 치워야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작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계속 중얼거리는 거예요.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그렇게 조금씩 발전해 가는 거예요. 완성이 언제인진 몰라도 겁나지 않아요. 계속하고 있으니까. 의심하지 않아요. 전 할 수 있어요. 청소가 끝났어요. 안방과 작은 방까지. 모든 게 깨끗해졌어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가 어느새 다 했네요. 이제 누워있어도 죄책감이 들지 않아요. 일어날 때도 큰 힘이 안 들어요. 밖으로 나가서 맑은 날을 즐겨야겠어요. 맑은 하늘을 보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비구름은 깨끗이 물러나야 하고, 미세먼지는 바람에 날아가야 하고, 우리는 고개를 들어야 해요.